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9월 16일 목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말라기서 2장 1절에서 9절에 있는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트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주어진 이 본문 말씀에 의지해서 제사장의 사명이란 제목으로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말라기서의 6가지 논쟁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 묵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두 번째 논쟁이었던 나를 향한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바로 이 주제는 제사장들에게 해당되는 논쟁적 주제였습니다. 어제는 제대로 일을 하지 않는 제사장들, 특별히 번거롭다는 이유로 자신이 해야 될 일을 등한시하고 있던 제사장들을 책망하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2장 1절부터 9절 사이에는 이런 책망받을 제사장들에게 앞으로 첫 사명이 무엇이었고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이 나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사장들은 지금 길을 잃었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잘못되었는지조차 알지를 못합니다. 길을 잃어버린 이 상태 속에서 계속 하던 일을 반복한다고 하는 것은 그저 무의미할 뿐만 아니라 해서는 안 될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제사장들이 이 일을 멈추지 않으면 너희 얼굴에 똥을 바를 것이다. 너희들의 제사를 내가 더 이상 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기까지 하셨습니다. 이제 제사장들은 자신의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멈추어야 됩니다. 멈추고 깊이 생각하고 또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깊이 있게 고민하고 또 고민한 끝에 얻어진 또 오늘 말라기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제사장의 본래 직임을 감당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요약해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멸시하고 있는 제사장들에게 지금 당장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복을 저주로 바꾸시겠다고 경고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세우신 이 언약과 신의를 저버린 이 백성들의 제사를 더 이상 받지 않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사, 이것은 말라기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사장들도 하나님의 특사로 임명을 받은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특사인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고 바른 길에서 떠나지 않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지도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라기 2장에서 주요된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라기서는 제사장들에게 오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고 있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마음 없이, 존중하는 마음 없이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마치 앵무새가 지저귀듯이 그렇게 의미 없이 말만 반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음에 둔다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때에 따라서는 내 목숨보다도 더 소중히 여겨야 될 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소중히 여기는 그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런데 말라기 눈에 비친 지금 그 제사장들은 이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흠이 있는 것을 제물을 드리면서도 그것을 문제 삼지 않습니다. 번거롭다, 귀찮다는 이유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 말라기서를 통해서 제사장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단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존귀히 여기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형태가, 지금까지의 모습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는 것, 존귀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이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그 뜻을 돌이켜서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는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존귀하게 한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각자의 제사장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 바로 거룩하게 사는 것입니다. 입술에는 지식을, 또 평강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몸소 실천하고 이것들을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일을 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 보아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적용함에 있어서 오늘 본문은 분명히 제사장, 하나님의 특사를 위한 사명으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 제사장은 몇몇 특수한 사람, 예를 들자면 목사 혹은 장로들만 이렇게 하면 된다는 의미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특사 그리고 제사장은 오늘날 우리가 만인 제사장직을 믿고 있는 우리에게는 모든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특사요 하나님의 제사장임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직임은 몇 사람만 지켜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이미 우리는 특사로 임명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하나님의 특사로서 임명된 제사장이 해야 될 사명, 그 사명을 잘 지켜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예배를 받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얼굴에 똥을 발라서 너희로 함께 모든 멸망의 세대와 함께 멸망할 수도 있다라는 경고가 바로 우리를 향한 경고일 수도 있다고 하는 부담감을 가지고 오늘 우리는 앞에 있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말라기서 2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간략하게 세 가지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특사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명심하여 들어야 됩니다. 바로 이 명심하여 듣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제1된 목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그저 기분에 따라 아니면 내가 찾고자 하는 말씀을 이렇게 뭔가를 내가 원하는 말씀을 찾으려고 하는 자세가 아니라 어떠한 말씀이 주어지든 간에 그 말씀을 명심하여 듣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는 모든 말씀들은 모두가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라고 하는 자세로 전적인 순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말라기에서는 제사장들에 대해서 이미 너희들은 바른 길을 떠났고 많은 사람들을 율법을 버리게 만들도록 가르쳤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뜻을 돌이켜서 바른 길로 나아가라. 그리고 백성들을 이 율법을 바르게 지도해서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지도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가야 합니다. 비록 좁은 길이고 사람들이 찾지 않는 길이고 협소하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길이 오늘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길인 줄로 믿고 다른 사람을 의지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걸어야 할 바른 길을 걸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길은 몇 사람만이 가는 길이 아니라 모든 믿는 사람이 함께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끊임없이 걸어가는 이 순례의 행렬을 멈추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찾는 사람이 바로 이와 같이 바른 길을 걷는 사람을 하나님의 특사로서 찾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많은 사람들을 도와서 악한 길에서 돌아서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특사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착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사람으로서 사람들을 도와주고 악한 길에서 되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사명을 이미 우리가 받았다고 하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닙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이 바로 이 악한 길에서 돌아오도록 만드는 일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돕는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은 아주 중요한 직책입니다. 다리를 놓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로서 서 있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할 수 있는 다리를 놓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위치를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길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멈추어 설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소견에 옳은 대로 각기 행할 수도 없습니다. 이제 우리의 길은 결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특사로 임명을 받았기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하나님의 진리의 길을 따라 우리는 묵묵히 이 생명과 평강의 길을 향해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레위인들에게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세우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언약은 바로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 헌신하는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특사로서 진리를 말하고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악한 길에 빠져 있는 사람을 안타까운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을 다시 건져낼 수 있는 이 생명의 사역을 감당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 일을 해야 됩니까? 다시 말씀드려보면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특사로 임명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사명을 이제 감추지 말고 오늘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이 하나님의 특사로서 당당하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해 내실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막중한 책임감을 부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은 이 소임을 잊어버리고 번거롭다는 이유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이런 마음과 이런 자세로 서 있는 것은 아닌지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돌아봅니다. 이제 이 멸시하는 이스라엘 제사장들이 다시 뜻을 돌이키기를 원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도 또 돌이켜서 하나님의 맡겨주신 일을 잘 감당하기를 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말씀 앞에 바로 서게 도와주시고 바른 길을 걷게 해주시고 악한 길에서 돌이켜서 많은 사람을 생명의 문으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은 연약하지만 우리를 돕고 우리를 위해 은혜와 긍휼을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묵묵히 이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